현재 미스터 트로트는 결승전 앞두고 톱삼이 누굴지 주목받고 있다. 안성훈과 진해성, 박지현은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히고 있는데 이번 시즌의 진선미에 대한 의견이 다양하게 쏟아지고 있다. 한 유출된 소식에 따르면 진해성이 무대 뒤에서 갑자기 우승 상금을 언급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구체적으로 미스터트로트의 한 스태프는 이날 진해성 씨와 다른 출연자들은 대기실에서 함께 모으시고 결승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셨다. 진해성 씨는 최후 우승자가 된다면 우승 상금으로 부모님을 위한 집을 사겠다고 말씀하셨고 모두를 놀라게 만드셨다. 이어 안성훈 씨도 우승 상금을 어떻게 쓸지 알려주셨다. 그는 진이 된다면 일부 우승 상금을 기부하겠다고 밝히셨다. 다른 출연자들은 우승 상금을 받으면 어디에 쓸지에 자신의 의사를 나누셨는데 대부분은 기부나 가족을 위해 쓸 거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폭발했다. 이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미스터트로트에서는 톱칠 안성훈, 박지현, 나상도, 진해성, 최수호, 박성훈, 진욱이 마지막 미션인 인생곡 미션을 치른다. 현재 안성훈, 진해성과 박지현이 최강 우승 후보자라는 의견이 많이 쏟아지고 있지만 결승전에서 대반전이 생길지는 시청자들의 높은 궁금증을 끌고 있다. 결승전은 마스터 점수 일 인당 백 점씩 천삼백 점, 일월 오일 방송 직후부터 시작된 온라인 응원 투표 점수 칠백 점, 실시간 문자 투표 천오백 점, 총 삼천오백 점 만점으로 결정된다. 최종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삼천오백 점 중 이천이백 점이 시청자들의 손에 달려있다. 지난 준결승전에서는 일 위 안성훈, 이 위 박지현, 삼 위 나상도, 사 위 진해성, 오 위 최수호, 육 위 박성훈, 칠 위 진욱 순으로 순위가 매겨졌다. 일 위를 차지한 안성훈이 최종 우승까지 차지할지 혹은 이변의 주인공이 탄생할지 트롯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